네, 백선생입니다. 어, 네, MCLAREN F1 작업 할 거고요. 언제나처럼, 네, 어, 건너뛰었습니다. 네. 요거는 다음에 또 뭐 요청이 있으면 할게요. 네, 차폐하고 일 차 서폐 뭐 이렇게 올리는 거는 뭐 굳이, 네, 많이 하지 않아도 이제 아실 것 같아서 항상 요 부분은 이제 좀 건너뛰고 있습니다. 필요하다면 또 한 번씩, 네, 올리도록 할게요. 또 뭐 못 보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. <clears throat> 아, 죄송합니다. 자, 뭐 body parts는 요 정도예요. 네, 이 정도. 여기 프론트, 네, 백미러랑, 네, 옆에 이렇게, 이렇게가 body parts인데, 네, 아, 패널 라인 그어주고 서퍼질까지 다 끝났습니다. 그 서페 올릴 거고요. 서페는 어, 아이피피 화이트 서페에 어, 원색, 네, primary color yellow 섞어서 약간 크림색 나게 해주는 서페예요. 네. 네, 어, 서페는 건조가 됐고요. 군데군데 그 수축이 좀 있었어요. 여기하고 여기하고 그 다음에 문짝에 양쪽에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걸 따로 뭐 언급은 안 했습니다. 왜냐면 그, 어, 키트마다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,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따로 언급은 안 했고요. 혹시 여러분들도 이 수축이 있다면, 예, 수축을 잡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 자, 이제 본색을 올릴 거고요. 본색은, 어, 피니셔즈 퓨어 옐로우에다가 어, 골드펄을 좀 타주고요. 골드펄을 한, 예, 육 대 사 정도 비율로 타주고요. 피니셔즈 루미 오렌지까지, 예, 세 가지 섞었습니다. 루미 오렌지는 아주 그냥 뭐 조금 들어갔어요. 예. 오렌지 빛이 좀 살면서 좀 밝았으면 좋겠는데, 뭐 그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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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저만의 느낌적인 느낌, 네, 한번 해보려고. 옛날 그 맥라렌 보니까 생, 생 오렌지더라고요. 네, 그런 느낌을 좀 살려보고 싶었어요. 이번에는. 뿌려볼까요?
네, 맥라렌 어, 건조 다 됐고요. 먹선은 밝은 색이지만 검정을 넣어줬습니다. 회색을 넣으면 네, 되게 이상합니다. 네. 자, 클리어 올리고요. 클리어는 네, 항상, 항상 쓰는 네, 가이오노치 이엑스 공삼 번 올립니다. 당시에 나왔을 때는 참 야, 멋있다, 뭐 이렇게 디자인이 획기적이다, 뭐, 뭐 그런 느낌 있죠. 뭐 미래적이다, 뭐, 뭐. 지금은 약간 좀 그렇게 뭐, 예, 모르겠습니다. 옛날 것 같습니다. 그냥. 예. 클리어 올렸을 때요, 처음에 원했던 색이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요. 지금까지는 네, 괜찮아 보입니다.
자, 올렸고요. 얇게 한번 올린 거기 때문에 한 오 분 있다가, 예, 지척 건조가 끝나고 나면 한 번 더 올릴게요. 네, 맥라렌 음, 클리어까지 다 말랐어요. 어, 하고 나니까, 네, 택시 색깔이네요. <laughs> 뭐 그래도 어쨌든, 어쨌든 뭐 제가 선택한 색깔이니까 작업은 끝까지 하겠습니다. 아, 물사포 할 거고요. 예, 육천, 팔천 늘 그렇듯이 순으로 물사포 해줄 겁니다. 색깔 만들기가 참 쉽지가 않네요. 네. 예, 오렌지, 그 메탈릭 오렌지는 또 너무 그런 색이 이 작은 차에 칠해졌을 때의 느낌이 별로 이렇게 저는 좋지가 않아서 최대한 이렇게 오렌지 색깔을 해본다고 해봤는데, 네, 결과는 또 이렇게, 네, 택시 색깔이 됐습니다. 서울 택시 색깔이죠, 서울. 네, 물사포가 끝났으니까, 네, 당연히 컴파운드 칠해야겠죠. 예. 컴파운드는, 네, 아직까지는, 네, 하세가 거 쓰고 있습니다. 하세가와 세라믹 컴파운드. 어, 색깔이, 네, 가면 갈수록 보면 볼수록, 어, 서울 택시를 <laughs> 닮았으나, 네, 어쩔 수 없지, 아쉬워도, 네, 그냥 밀어나갑니다. 이, 야, 이거 그냥 여기 위에다가 이거 저기 서울 택시 이, 이 그 등 하나 이렇게 달까요? 여기다 이렇게 택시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제가 색깔을 이렇게밖에 못 내네요. 또 이 색은 아직 멀었습니다. 연구 더 해봐야 됩니다. 더, 더 해봐야. 그냥 이게 뭐 아무리 무슨 그 시편에다가 색 테스트를 하고 어쩌고저쩌고 해도 실물에 했을 때는 이게 느낌이 이렇게 다르거든요. 네. 이런 부분들이 참 경험에 의한 것이고, 또 이런 것들이 공유가 되면, 네, 보통, 보통들 공유 안 하시죠? 보면은, 네. 색정보 같은 거.
뭐 저는 개인적으로 뭐 색정보 그럼 그게 뭐라고 라고 <laughs> 생각합니다. 네. 그게 뭐라고. 네. 그래서 뭐 여하튼 각설하고 음, 이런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네, 이런 게 직접 해보는 게 가장 좋겠죠. 근데 뭐 그런 뭐, 뭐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어, 다른 사람들이 한 네, 장례와 또 색정보를 보면서 어, 내가 할 거에 구상을 할 수 있다는 점, 네, 그런 것들이 요새 같은 정보화 시대에 뭐 이게 무슨 뭐 저기 그 뭐 이게 무슨 대단한 거 있냐, 네, 굳이 그럴 필요 없다. 물론 뭐 본인의 노, 만의 노하우를 뭐 공개하고 공개하지 않고는, 네, 개인의 몫입니다만, 네. 마음에 드신다면 나중에 그, 그, 그 아카데미 그랜저를 하나 사서 이 색깔로 <laughs> 칠하면, 네, 서울 택시, 네. 색깔 딱 괜찮지 않습니까? 택시 색깔? 네. 계속 택시 얘기하는데요. 이제 택시 그만할게요. <laughs> 네. 광택 이 정도에서, 네, 마치려고 합니다. 이 정도면 잘 나온 것 같아요. 네. 자, 작업 이어갈까요?